미국에서 비즈니스, 사업하기에는 여전히 좋은 상황이지만 최근에 비용 상승과 임금 인상이 겹치는 바람에 이익이 줄어들고 앞으로도 가격을 올릴 계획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나베, 즉 전국 비즈니스 경제학자 협회가 분기마다 조사하는 사업환경 조사에 따르면 시월 일일 현재 응답업체의 육십오 퍼센트는 삼 분기에 판매가 늘었다고 밝혀 이 분기와 비슷한 상황을 보여줬습니다. 반면 삼 분기에 판매가 줄었다는 업체는 응답자의 육 퍼센트로 전분기 삼 퍼센트보다 두 배 늘어났습니다. 미국 업체들은 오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으나 비용 상승과 임금 인상 등으로 갈수록 이익은 줄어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미 업계의 이익 지수는 이 분기에 삼십오에서 삼 분기에는 이십오로 크게 하락했습니다. 다만 서비스 업종의 이익은 전분기와 같았습니다. 미 업계의 칠십이 퍼센트는 삼 분기에 자재값이 올라 비용이 급증했다고 토로했습니다. 특히 수송과 유틸리티, 정보통신 업종은 백 퍼센트, 상품 생산 업종은 구십이 퍼센트나 삼 분기에 자재값 급등을 겪은 것으로 밝혔습니다. 이는 이천팔 년 이래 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겁니다. 구인난으로 종업원들의 임금을 올려준 업체들이 절반을 넘는 오십팔 퍼센트를 기록해 팬데믹 직전으로 되돌아갔습니다. 이 같은 조건으로 상품이나 서비스 가격을 올렸고 앞으로도 올리겠다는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삼 분기 동안 가격을 내린 곳은 한 곳도 없었으며 올 연말 대목인 현재의 사 분기 석 달 동안에도 내리겠다는 업체는 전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더욱이 상품 생산 업체들은 팔십오 퍼센트가 삼 분기에 이미 가격을 올렸으며 그보다 늘어난 구십이 퍼센트는 사 분기에 인상할 것이라고 답해 물가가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.